많은 교인들이 안식교가 이단인 것을 알고 있지만 왜 이단인지에 대해서는 잘못 알고 있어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안식교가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켜서 예배드리고 또 돼지고기를 비롯한 성경이 금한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써 이단이라고 판단을 해요. 그러나 이 판단은 틀린 것이에요. 안식교가 지키는 토요일 안식일과 성경이 금한 것을 먹지 않는 것은 성경적인 것이에요. 이렇게 하는 것은 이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명을 바르게 지키는 것이에요. 이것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 이단이에요. 안식교가 이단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영원한 지옥을 믿지 않는 것이에요. 안식교는 하나님이 심판하여 사람들을 지옥에 보내기는 하지만 영원히 유황불 속에 있게 하지는 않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에 소멸한다고 가르쳐요. 사랑의 하나님이므로 인간을 영원히 불 속에서 고통을 당하게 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교리예요.